안녕하세요. 강남투데이 리포터 김다영입니다. 오늘은 세월이 가면이라는 연극의 박인환 역할을 맡은 정찬훈 배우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이버 티비 생중계로 관객들과 만나게 되는데 실제로 관객들이 보는 것과 미디어로 연기를 보는 것은 차이점이 있잖아요.
예.
좀 더 관객들에게 잘 전달될 수 있도록 배우들은 어떤 노력들을 하셨나요?
아, 사실은 예상치 못하게 그 이제 미디어를 통해서 저희가 공연이 공개가 되는데요. 아, 뭐라고 말씀드려야 될까요? 저도 처음이거든요. 저희도 해보는 작업이 지금 처음이라요. 굉장히 낯설고 그다음에 좀 당혹스럽긴 한데요. 저희가 또 그 평상시에 그 티비나 영화를 많이 봤기 때문에 그 배우들의 그런 감성과 테크닉을 조금 음, 빌려와서 어, 준비를 했고요. 어, 일단은 그 처음에는 표현주의 형식의 연극을 좀 준비를 했었는데요. 이렇게 상황이 좀 이렇게 바뀌면서 만약에 표현주의식의 연극을 했을 때는 관객이 받아들이는 게 조금 이질감을 느낄 것 같아서 저희가 계속 그 작업을 했습니다. 좀 더 편안하게 어, 관객들이 접할 수 있게끔 노력을 했는데 어떨지는 잘 모르겠어요. 네.
네, 지금 마지막으로 관객들이 어떤 걸 중점으로 봐주셨으면 좋겠는지 네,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네. 어, 사실은 저희는 방송 드라마도 아니고 영화도 아닙니다. 연극이고요. 어, 그 매체 연기랑 무대 연기를 이렇게 교차되는 부분이 좀 있는데 그 맛을 조금 찾으시면 더 좀 재밌게 관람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